알아요.
어? 아세요?
예.
어떻게 알지?
참. 아니, 아까부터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또, 또 나와? <clears throat> 자, 다들 들어오셨나요? 어, 일단요. 자, 아, 거기를 보십시오. 기간에 대한 문제가요. 그게 여러분들 그 표로다가 제가 정리한 게 따로 있어요. 표로 다 정리한 게 따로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 표로 정리한 것을 일부러 안 갖고 왔어요. 여기다가, 왜냐면 표로 정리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주면 못 찾아. 왜냐면 문맥으로다가 시험에서 다뤄지는 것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문맥으로 다뤄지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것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했으면 해서 그냥 법조문을 시험에서 나오는 형태로도 일단 기간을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이것을 제가 이제 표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그 표로 만든 것을 찾아서 다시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그 표로 만든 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요? 공부하시면 되겠죠?
네.
예. 예. 그래서 요것은요, 여러분들, 우리가 어, 두 번째, 그러니까 두, 오늘 두 번째 수업할 적에 하도록 하고요. 어, 거기에 세 번째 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이 과태료 부과 기준에 대한 요거 여러분들이 좀 외웠으면 해요. 세 번째 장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 없어도 이걸 좀 외웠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 예. 자, 지금까지요, 여러분들, 우리가 시험 문제에 저기가 나왔어요. 어, 여기 보시죠. 자격정지 기준하고 업무정지 기준이 나왔고요. 과태료 기준에 대한 것도 나왔는데 그 과태료 기준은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법률에 대한 과태료 기준이 나왔어요. 황당했어요. 부동산 거래 신고에 관한 과태료 기준이 시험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예. 근데 그까짓 거는 내가 볼 때 오히려 어이가 없는 거고, 중요한 건 뭐냐면 중개사법에도 과태료 있잖아요. 그래서 중개사법의 과태료 기준에 대한 거 얘가 아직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에 나올 확률은 뭐가 제일 높다? 중개사법에 있는 과태료 기준이에요. 일단요, 여러분들 자격정지와 업무정지는 둘 다 얼마야? 그냥 유월이요. 유월인데 유월 이내에, 그죠? 업무정지, 자격정지 할 수 있다. 그러나 기준이라고 하는 건 뭐요? 동기, 결과, 횟수 등을 참작하여 이분의 일 범위에서 가중, 감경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요 이분의 일 범위에서 가중 감경할 때 맨 처음에 출발하는 거. 그게 뭐요? 맨 처음에 출발하는 게. 그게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자격정지와 업무정지 기준은 원래 기준은 대통령령에 있어요. 근데 얘는요, 국토부령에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자격정지와 업무정지 기준은 어디에 있다? 국토부령에 있어요. 그런데 과태료 기준은요, 대통령령에 있어요. 얘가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 심심찮게 또 다뤄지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원래 기준은 어디에 있어야 돼? 아니요, 대통령령 맞아요. 대통령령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과태료 기준은 당연히 그래서 기준이다 보니까 대통령령에 있는데 업무정지 그리고 자격정지 기준은 어디에 있다? 국토부령에 있어서 여러분들 자격정지 기준은 우리가 이거 아니요. 자격정지가 뭐야? 네. 이거 아니요. 여기에서 이렇게 따져서 얘는 몇 개월? 얘는 예, 기출문제 중에 나온 게 이거요. 그 다음 업무정지 기준은 업무정지는 유월의 범위에서 업무정지 하는데, 그죠? 중에서 뭐, 뭐? 얘가 몇 개월? 요거 두 개가 육 개월이라는 거 잊지 말자 그랬잖아. 사가 뭐요? 사용이 등록결격이면 개업공인중개사는 업무정지야. 몇 개월을 기준으로? 육 개월을 기준으로 동기 결과 횟수 등을 참작해서 가중 감경하는 거요. 단 가중한다 할지라도 얼마를 못 넘어? 예, 그러니까 이건 어차피 육 개월이야. 근데 기준이 시험에 다뤄지니까 이게 뭐요? 예?
거래정보망의 거짓정보 공개야. 누가? 개업공인. 그러니까 개업공, 원래 업무정지는 개업공이 받는 거 아니에요. 거래정보사업자가 거짓정보 공개하면. 예? 지정 취소 일 학년 일반. 그거 아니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이 얘가 일단 육 개월이야. 그리고 나머지 두 개 육 개월이 더 있다 그랬어요. 뭐 뭐였죠? 가중되는 사유들이야. 의무적 등록 취소는 그 자체로 업무정지라 그랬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기억하라 그랬어요. 뭐죠?
이 회
예. 이것도 가중되는 사유 아니요. 과거에 업무정지랑 과태료를 몇 번이나 받아놨어? 두 번. 그래놓고 또 과태료 사유 발생이기 때문에 제가 육 개월이요. 됐어요? 자, 요약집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약집이요. 그 요약집에요, 뒤에 그 자료란을 보시면은요, 그게 몇 페이지죠? 내가 책에, 저 차에서 책을 안 갖고 올라왔네요. 와서 보니까. 그게요, 어, 백이십이 페이지, 백이십삼 페이지에 있어요. 그죠? 백이십이 페이지에 있는 게 뭐요? 자격정지 기준이에요. 그죠? 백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걸 보시면은요, 거기에 보면은요, 육 개월짜리 네 개가 동그라미 쳐져 있을 거요. 육 개월짜리 네 개, 제일 먼저 사 번인가, 일 번인가 있죠?
네.
일 번. 그죠? 그게 일 번이 무슨 얘기요? 그렇죠. 고용인, 타용인이 등록 결격, 그거고. 사 번이 뭐요?
거짓.
그거요. 그리고 밑에 쭉 내려가서 이거 몇 개월이요? 그게 육 개월이죠? 예, 그게 뭐요?
최근 일 년 이내
최근 일 년 이내에 그거요? 업무정지 과태료, 그거?
다시 과태료 처분.
예, 고사유입니다. 그 다음, 하나가 더 있죠?
예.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 그죠? 예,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 그게 바로 위에 거예요. 십이 번. 십이 번이요, 십이 번. 예, 그래서 그 여섯 개가 저기고, 육 개월이고, 나머지는 몇 개월? 그리고 중간에 있는 거 이 개월, 삼 개월짜리는 포기하자 그랬어요. 그런 것들은 뭐냐면은 공정거래 위반, 과징금, 그죠? 뭐 그런 것에 대한 문제로서 그건 나눠놨는데 그거는요, 여러분들 확 무시해버리자는 거예요.
그리고 맨 끝에 가요. 맨 끝에 가면 뭐가 있나요?
일 개월.
<clears throat> 일 개월짜리. 여기 안 써 있으면 몇 개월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안 써 있는 것들은 일 개월 기준이다. 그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 들어보십시오. 자격정지 기준은 이중소속, 그리고 거래계약서 거짓기재. 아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이게 임등치였어요.
네.
그죠? 우리가 검인하면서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이거 금지행위 이런 것들은 임등치고 이거는 절등치야. 개업공인중개사. 이건 세다는 거야. 그래서 기준을 육 개월로부터 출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거는 삼 개월이다. 그리고 자격정지 기준은, 아니 업무정지 기준은 기본적으로 삼 개월인데 육 개월짜리만 네 개 기억하자. 뭐뭐? 사거 플러스 임등치 요거. 요거 육 개월짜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됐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문제는 과태료 부과 기준이 나올 수도 있잖아. 예, 과태료는요. <clears throat> 중개사법에 있는 과태료는 얼마 얼마? 그래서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 어떻게 외웠어요? 이렇게 외웠어요. 됐어요? 운명공명 인연. 그래서 이건 누구에 대한 거예요? 개업공. 이거는 협회하고 요건 거래정보 사업자죠. 자, 명령에 대한 거 먼저 볼게요. 명령에 대한 건 일반 명령과 특별 명령이 있어요. 거기에 여러분들 몇 번을 보시냐면요. 명령 중에서 사 번을 보세요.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에 방과로 사. 뭐요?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장. 예, 세 번째 장 찾으셨어? 네. 세 번째 장 거기에 보면 과태료 부과 기준이라고 쓴 거 있죠? 네. 거기에 반가로 사 번을 보세요. 반가로 사 번 뭐라고 돼 있어? 거래정보사업자가 보자기 안 했어. 그죠? 또는 이거 거짓말로 했어. 그거죠? 그 다음 여러분들 몇 번을 보시냐면요. 어, 팔 번을 보세요. 협회가 보자기 안 했어. 그 다음 공무원 출입하여 뭐 조사검사 거기 방해했어. 그래서 감독상 명령 위반으로서 이와 같은 거래정보사업자와 협회의 일반 명령 위반 <clears throat> 얼마를 원칙으로 하고? 예? 아, 여기 보시오.
일반 명령 위반 이거 이백만 원을 원칙으로 한다는 거예요. 예. 됐어요? 그러나 협회에 대한 감독상 명령은 일반 명령만 있다 그랬어요. 특별명령 제도가 존재한다 그랬어. 그게 뭐냐면요. 육 번이요. 무슨 명령이요? 칠 번이요. 무슨 명령? 예? 여기 보세요. 여기는 일반 명령은 이백이지만 둘 다 특별명령, 개선명령, 시정명령. 요건 얼마다? 요게 사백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일단 명령에 대한 거 먼저 정리하자는 거예요. 저 좀 보시죠. 어이, 저 좀 보시죠. 자, 일반 명령 위반, 보자기 뭐 이런 거 위반, 뭐요? 그래요. 근데 협회는 그것만 있다, 특별명령도 있다. 그래서 개선명령, 시정명령 위반, 그거 얼마요? 그게 사백이라는 거예요. 됐어요? 예, 그 사백, 사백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면 돼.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 없어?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칠판을 보세요. 얘와 얘를 비교하자는 거예요. 운공. 운이 뭐요? 운영규정 승인 없이 그 내용에 어긋난 운영이요. 됐어요? 공은 뭐요? 공제사업 운영실적 공시의 문제요. 그래서 얘는요, 얘만 공제사업 운영실적 공, 얘가 삼백짜리요. 얘가 얼마짜리요?
삼백.
거기에 삼백짜리가 또 있나 한번 보실래요? 예? 삼백짜리는 유일하게 뭐야? 예? 삼백짜리는 얘 하나야. 공제사업 운영실적 공시에 대한 거. 얘가 삼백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얘는 어떻게 되냐? 얘 사백이야. 원칙적으로 얼마? 원래 사백인 거요. 됐어요? 자, 아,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이. 자, 개업공인중개사 얘기를 뺍시다. 오백만 원짜리 중에서. 오백만 원짜리에서 개업공인중개사 빼면 운명, 공명, 요 문제인데, 어이, 요건 얼마? 요건 이백이야. 근데 여기서 개선명령, 시정명령, 이거는 그래요. 이 두 개가 남는데, 가운데 낀 얘가 얼마짜리다?
삼백.
그리고 얘는 얼마겠어?
사백.
여러분들 그렇게 다 알잖아. 몰라, 알아. 다 알죠? 그 다음, 여기 보시오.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년의 문제야.
인이 뭐요? 확인 설명은 어떻게 하게 되어 있어? 성실 정확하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근거 자료를 제시하여 하여야 한다. 그 문제 아니요? 성정근이다 이렇게 했잖아 우리가. 그죠? 그래서 성실 정확하게 못했어. 근데 근거 자료는 제시했어. 얼마인가 보세요. 예? 나에 있나요? 예, 얼마? 그 다음 이거요. 근거 자료는 제시했어. 근데 성실 정확하게 못했어. 얼마? 둘 중 안에 하나를 못하면 얼마? 사백, 사백이야. 근데 둘 다 못하면 얘는 출발할 때부터 오백짜리라는 거예요. 성실 정확하게도 못하고 근거 자료로 제시하지 않고 둘 다 못하면 얼마?
오백.
예, 됐어요? 네. 다시요, 여러분들. 여기까지요. 자, 운명, 공명, 그 다음 얼마? 인연. 여기에서요. 기본적으로 기본명령 이행 못하면 얼마짜리요? 이게 이백이요. 근데 여기에는 특별명령으로 개선명령과 시정명령이 있더라. 이거 위반? 그래요. 그리고 얘의 관계에서 가운데 낀 놈은 얼마? 얘만 유일하게 삼백이야. 얘는 얼마?
사백.
이렇게 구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확인 설명에 대한 거는 성실 정확하게 근거자료 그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둘 중 안에 하나만 못하면, 둘 다 못하면 됐어요.
사백. 오백.
어려워 쉬워? 아, 이렇게 쉬워. 그 다음 연수교육을 보세요. 연수교육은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인데 연수교육은 세게 때렸다, 작게 때렸다.
작게 때렸다.
예, 오백만 원 이하 과태료라 해서 무조건 센 거 아니야. 기준 금액이 되게 작아. 그래서 일 개월 지나면, 일 개월 이내면 이십이야. 일 개월에서 삼 개월이면.
삼십만 원.
예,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이, 삼, 오야.
오십만 원.
됐어요? 그러면 그 이상이면, 예?
백만 원.
그 이상이면 백. 어, 그러면 이제, 어, 여기 보세요. 어떻게? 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어휴, 여기 얼마? 기준. 요거, 요거, 여기서 얼마? 여긴, 여기, 이거. 됐어요? 이, 삼, 오, 직구, 백.
이상 못 찍고.
다시요. <clears throat> 한 문제 때문에 별짓 다 하죠. 자,
이 년, 이 년.
됐어요?
네.
감독상 명령 위반하면?
이백만 원.
예? 여기서 특별명령으로 개선명령, 시정명령 위반.
사백.
그 다음 어떻게?
삼백. 사백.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성, 근
하나씩 못하면 사백.
둘 다 그래요.
오백.
얘는
이, 삼, 오, 백.
여기는 그 이상이죠. 그래서 얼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천재네. 이거 나왔으면 좋겠네. 나 이건 이걸 안 할까 했는데 이게. 예? 아, 그죠? 여러분들 일주일 천재죠? 예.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건 미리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
네.
예. 근데 오늘만 하면 이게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여러분들 시험 앞두고 내가 한 번 또 할 것 같아. 예. 근데 그때 되면 여러분들 정말 대답 잘합니다. 내가 그거 보면 알아. 이게 있잖아. 머리라는 거는 시험 앞두고서의 머리와 평소 머리는 엄청 차이 난다는 거. 그 다음 여러분들 백만 원 이하 과태료 우리 어떻게 외웠어요? 우리 이렇게 외웠어요. 그죠? 예, 이게 있잖아요. 휴폐업이 어디에 있나 보세요. 휴폐업. 예, 오 번 있죠? 예, 거기요. 그 맹티장. 오 번, 방가로 오 번 얼마요?
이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또 있나 봐봐.
없어요.
이십만 원짜리 또 없죠?
네.
얘 몇 등이야? 꼴등이야, 얘 여기 중에서도. 백만 원 중에서도 꼴등이야. 그래서 X도 제일, 자, 그러니까 얘만 이십이야.
이십만 원.
나머지는 삼십 아니면 오십이야. 나머지는 뭐요?
삼십 아니면 오십.
삼십 아니면 오십인데요. 오십은요, 여러분들 이 번 뭐요? 문자액이죠? 삼 번 뭐요? 문자액이죠? 그 다음 구 번 뭐요? 문자는 얼마야?
오십만 원.
됐어요? 그 다음 여기, 여기 보셔. 여기 보셔. 등과 자가 뭐였죠? 등록증 반납, 자격증 반납인데 얘가 달라. 환장하게.
여러분들 거기 보면 팔 번 등록증 반납 얼마야?
오십만 원.
자격증 반납. 그것만 구별해줘. 네? 여기 보셔. 등록증 반납은 얼마?
오십만 원.
얘는?
삼십.
됐어요? 그럼 나머지는 얼마야?
삼십.
봐봐, 다 삼십이야. 사무소 이전 신고 안 했어? 몇 번에 있냐면요, 구 번에 있어요. 아, 구 번 아니죠? 사무소 이전 어디에 있어? 사 번에 있네. 얼마요?
삼십.
그 다음에 업무보증 안 했대. 문제, 아, 업무보증 증서 안 줬대. 손, 손입니다, 저기. 삼십이죠?
예.
예. 그 다음 또 뭐 있어? 일 번. 개시의무 위반.
삼십.
그래요. 다 삼십이야. 삼십, 삼십, 삼십.
오, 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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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그래요. 자, 여기 보십시다. 예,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뭐냐면 간단하다는 거요. 얘네 특징은요, 얘가 순서대로 액수까지 맞춰주고 있다는 거예요. 순서대로 뭐까지 맞춰주고 있어? 그래서 앞에 두 개 오십이고 뒤로 쭈르륵 얼마?
오십.
삼. 얘 꼴등이라서 얼마?
이십.
그거야.
오, 오, 삼, 삼, 삼.
됐어요? 네? 안 해도 될 것 같다고요? 예. 아, 이거 자체를 안 해오셨다고 언니? 그리고 어떻게, 어때? 그냥 그렇게 잘 봐. 아, 그러니까 다르게 외워도 상관없어. 예, 다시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봐요. 여러분들 뭐만 조심해서 보면 다르게 외우신 분도 이거야. 문자 관련된 건 얼마? 그거하고 얘만 조심해서 봐. 등록증 반납, 자격증 반납 중에서 오십짜리가 어떤 거야?
등록증.
그래요. 내 생각엔 자격증 반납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 자격증은 삼십이고 등록증은 오십입니다. 그거 기억하고 나머지는 다 얼마?
삼십.
삼십인데 꼴등 슈페어. 얘만 얼마? 그럼 되죠. 됐어요? 진짜로요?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언제 또 하겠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도인데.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오백만 원 어떻게? 감독상 명령 원래 얼만데?
네.
특별명령으로서 개선명령, 시정명령은? 그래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어떻게 노렸더라? 이거였고요. 얘는, 그죠? 예. 성정근인데 사백, 사백이고 둘자 안 하면 그거고요. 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기간의 문제로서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에서 그거요. 됐어요? 예, 백 맞아요. 이, 삼, 오, 백. 음. 그 다음, 문등이 사작의 보유. 여기에서요, 여러분들, 얘 얼마야, 얘. 그리고 맨 앞에 나오는 요거 문자 관련된 거 무조건. 그거 잔뜩 있는 것 같아서 다 문자 얘기야. 이거 말고 오십은 하나밖에 더 없어. 등록증 반납, 자격증 반납. 그리고 나머지 얼마? 천재라니까. 다 외웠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과태료 부과 나왔으면 좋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해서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한 기준에 대한 거 한번 수업하겠습니다. 나중에 그거 한 거요. 됐죠? 네. 책복 부리는 거 아니야. 앞에 기간 한번 봐야지. 아, 기간 다음에 볼까요?
네.
아, 그럽시다, 뭐, 이제. 자, 여러분들 옆에 분 보고요. 한번 덕담해 보시죠. 너무 붙을 거야. 네. 어이. 다, 다음 주에 꼭 갖고 오세요.
네.
예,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끝내겠습니다.